예, 안녕하십니까, 톰 아찌입니다. 오늘 원룸을 하나 그 경매에서 낙찰을 받고 정도까지는 다 했습니다. 그래서 집수리부터 이제 폐기물 처리까지 이제 그거를 이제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명도할 때 명도하고 나서 이, 이 번호키를 바꿨습니다. 그래서 번호키를 일단은 열고요. 자, 문을 닫습니다. 문을 열고, 어, 요거는 제가 오늘 공사할 자재들입니다. 자재하고 공구하고. 그럼 여기 저 화장실 하고 어, 방을 좀 보여드릴게요. 방이 이렇게 내나 원룸입니다. 원룸. 오피스텔로 돼 있는데 용도는 근데 이제 원룸이 돼 있죠. 그래서 어, 생각보다 멀쩡합니다. 저 창문 밑에만 저렇게 좀 상태 안 좋고요. 그 다음에 욕실, 욕실에 보면 요 천정이 조금 조금 천정 바꿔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천정은 공사할 예정이고, 그 다음에 다른 거는 뭐 이래 뭐 부속품들, 그 다음에 손잡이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오래돼서 바꿀 거고요. 타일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하고 지금 여기 폐기물부터 먼저 다 버릴 거거든요. 이렇게 매트리스, 이런 너무 오래된 매트리스죠. 그래서 매트리스하고 이렇게 나, 나머지 가전은 어, 밖에 내놓고 구청에 시, 신고하면 됩니다. 그 구청에서 관련 업체들한테 대형 폐기물을 또 폐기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여기하고 여기는 뭐 농으로 돼 있는데 여기 싱크는 벌써 제거를 했습니다. 싱크 사장님이 또 협조를 해주셔가지고 제거를 했고, 그 다음에 밑에 조금 누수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곰팡이들이 있는데 외부에서 들어오는 그 창틀 사이로 아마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그거 공사도 이제 할 거고요. 그래서 지금 할 게 많이 준비했습니다. 뭐 콘센트 같은 거는 기본이고, 그다음 등 같은 것도 오래돼서 한 이게 이십 년쯤 됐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다 수리하고요. 에어컨도 교, 어, 교체할 겁니다. 교체해서 배관도 지금은 배관이 이쪽에서 다시 반대쪽으로 넘어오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안 하고 바로 다이렉트로 넘어가서 구멍 뚫어가지고 바깥쪽에 설치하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콘센트 같은 것도 이런 것도 오래됐고 이런 거 다 폐기하고요. 그 다음에 도배 이런 게 좀 찢어졌는데 그런 것도 조금 손을 좀 보고, 생각보다 그래도 손볼 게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진행하도록 할게요. 일단 오늘 지금 폐기물부터 다 내도록 할게요. 이거는 쓸까? 요거는 자, 이제 매트리스 겁니다. 아, 매트리스 좀 큰 거 없다. 예, 이제 다 가지고 내려왔고요. 또 일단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넣을게요. 이렇게. 지금은 오늘은 일요일이라 가지고 오늘 폐기물 수거를 안, 안 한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전환을 해놨습니다. 제가 구청을 통해서 어, 업체를 연락을 받아가지고 전환을 해놓은 상태고, 그, 그 폐기물 처리는 자기들이죠. 왜냐하면 폐기물, 폐기물 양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들 보고 견적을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렇게 테이프를 붙여야 되겠죠. 이거는 메토 폐기물 처리할 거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붙여놓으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적어놓고 구청에 신고하면 어, 깔끔하게 처리를 합니다. 그리고 위치하고는 아르, 가르쳐 주셔야죠. 예, 오늘 이렇게 일단 폐기물 처리 일 탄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